인간은 자연의 품 안에 있고 자연은 인간의 일부가 됩니다. 지속가능한 친환경 기능성 제품 개발과 투철한 품질 관리, 끊임없는 연구와 신기술 개발로 그린캠텍이 대한민국의 깨끗한 내일을 열어갑니다. 세계가 먼저 인정한 일 등 기업 그린캠텍. 이천일 년 설립된 그린캠텍은 계면활성제 전문 제조회사에서 출발하여 멈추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방위산업, 피팅 밸브 산업 등 친환경 기능성 제품으로 다양한 사업 분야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린캠텍만의 경쟁력 있고 특화된 제품은 정밀화학공업, 금속공업, 기능성 화합물, 섬유산업 현장에서 인정받는 국내 기능성 화학 제품의 기준이 됐습니다. 그린캠텍의 계면활성제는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화학공정 섬유산업, 석유화학, 폐수산업, 건설산업, 도로산업 등 다양한 산업 전반에 두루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린캠텍은 최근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는 미세먼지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린캠텍만의 고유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발된 미세먼지 방지제는 건설공사장, 아파트 재개발 현장에서 발생하는 각종 비산먼지를 잡아주는 환경 친화적 고분자 물질로 제철소와 발전소, 시멘트 공장, 건설업에서 환경오염 원료 소실을 방지하는 등 큰 효과를 거뒀습니다. 그린캠텍은 언제나 내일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 도 이상의 복합 컬러가 프린팅된 방탄 헬멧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등록하는 등 그린캠텍은 화학공업 분야의 원료에서부터 방위섬유와 피팅 밸브 등의 완제품까지 아우르는 전방위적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축적된 경험과 끊임없는 연구개발, 집중적인 투자로 최고 성능의 친환경 기능성 제품을 제공하는 그린캠텍은 이천오 년 환경경영체제에 대한 국제표준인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과 품질경영시스템 국제규격 아이에스오 구천일을 획득, 이천칠 년부터 최근까지 혁신형 중소기업으로 이노비즈 인증을 받아 기술 경쟁력과 미래 성장성을 갖춘 명실상부한 국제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투철한 품질 관리에 전력을 다하는 그린캠텍은 이천삼 년 이형제 개발 납품을 시작으로 이천오 년 한국화력발전본부 전지사 납품, 이천칠 년 포스코 협력업체로 등록, 이천팔 년 한국철도공사 전지사 납품을 토대로 이천십 년 한국철도공사의 협력업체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린캠텍은 환경 친화적일 뿐 아니라 가족 친화적인 기업으로 대한민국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합니다. 그린캠텍은 여성기업 최초로 이천구 년 부산시 우수기업에 선정되었고, 다양하고 전문화되는 산업 환경을 선도하기 위한 지속적인 개발을 통해 이천십육 년 부산시가 인증하는 우수기업으로 재선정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신기술혁신상 수상, 이천십삼 년 국무총리상 수상, 이천이십 년 기술역량 우수기업 인증, 이천이십일 년 수출유망 중소기업 지정. 최초와 최고라는 수식어에 걸맞도록 그린캠텍은 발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천십오 년 국제물류산업도시인 부산 강서구에서 국내 최초로 조성된 여성 전용 산업단지에 제이 공장을 설립하여 계면활성제 전문 기능성 화학제조회사의 성공적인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중국 심양사무소 개소, 이천칠 년 베트남 현지 공장을 설립하고 이천팔 년에 수출 유망기업 선정, 이천십삼 년 미국 엘에이 섬유산업전 참가. 유망 수출 기업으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린캠텍은 이천십오 년 국제물류산업도시 지점 설립, 이천십칠 년 필리핀 민간발전사 삼 사와 벤더를 등록하고 말레이시아 옥스퍼드사와의 엠오유와 이란 에이에스에이케이 그룹과 엠오유를 체결, 이천십구 년 모스크바 지사화 사업 설립 및 기술투자 엠오유 체결을 통해 명실상부한 세계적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그린캠텍의 주요 생산품으로는 표면 경화제, 비산먼지 방지제, 황연 저감 환원제, 소포제가 있습니다. 표면 경화제는 초산 비닐, 아크릴계 공중합체와 폴리글리코릴드가 혼합된 유백색 액체로서 저탄장 석탄 파일 또는 회처리장 노출회 표면에 강화 피막을 형성하여 비산 방지, 죽탄, 흘러내림 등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며 비산 억제 효과가 우수하고 약효가 장시간 지속되는 공중합 응결제입니다. 또한 침투성, 접착력이 양호하며 건조 후 견고성을 느끼게 해주는 우수한 코팅용 수지입니다.
비산먼지 방지제는 비산 방지 효과를 주는 제품으로 이송 시 원료탄 표면에 침투하여 바람으로부터 분진 및 먼지가 비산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고 사용이 간편하며 자연 친화적 비산 방지제입니다. 황연 저감 환원제는 천연가스 발전소 기동 시 발생되는 가시매연을 저감하기 위해 환원제를 주입하여 원인 물질인 이산화질소를 무색의 일산화질소 형태로 전환하여 주는 제품이며 환경 관련 문제를 해소시켜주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력을 넘어 깨끗한 미래 환경을 실현하는 기술로 우리의 삶을 움직이고 세상을 움직이는 기업 그린캠텍. 고객과의 믿음직한 동반자로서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발 먼저 나아가는 고객과의 조화를 실현합니다. 정직과 믿음을 바탕으로 고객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꼽는 믿을 만한 기업. 그린캠텍은 최고의 친환경 기능성 제품으로 깨끗한 미래 환경 만들기 선두주자로 앞장섭니다. 기술을 움직이다. 그린캠텍.